자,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서부터 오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서부터 오십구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어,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어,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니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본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과 어, 그리고 유대인들과 더불어 이제 계속 있어지는 논쟁의 내용들이 지금 우리가 팔 장에 들어와서 쭉 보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어, 사실 어, 이런 논쟁들 속에서 비록 어, 유대인들은 어, 이해할 수가 없고 어, 오히려 예수님이 무엇인가를 계속 말씀하실 때마다 이제 감정적으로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사실 예수님 입장에서 볼 때 그들이 얼마나 이해를 했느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떠나서 본인 스스로가 누군지에 대하여 조목조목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내용들을 이제 보게 되죠. 어, 그런 가운데 특별히 어제 말씀의 내용들을 보면 어, 계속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어찌 보면 들으려고 하지도 않는 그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뭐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말씀은 어, 이해에 대한 문제이기보다는 소속에 대한 문제다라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어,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말씀이 들려지기도 하고 그 들려진 말씀이 믿어지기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의 문제는 얼마나 말씀을 이해했느냐 하지 못했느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이미 그들의 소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속해 있는 자는 예수님 말씀하심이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심 그, 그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예수님께 속해 있지 아니한 자는, 자, 중간이 없습니다. 어, 아비 마귀에게 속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마귀에게 속해 있든지 아니면 예수님께 속해 있든지, 아비 마귀에게 아직 거기에 속해 있는 자로 머물러 있다라고 한다면 어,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믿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어제 말씀의 마지막 부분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너희가 내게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말씀이 들려질 수가 없다라고 하시면서 말씀은 이해의 문제가 아니라 소속의 문제다라고 네, 말씀하시는 게 어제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자, 유대인들은 이제 들리지가 않으니까 계속 감정적으로만 반응을 하지요. 자, 그렇게 아비 마귀에게 속했다라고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유대인들은 굉장히 화가 나겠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예수님 보고 네가 사마리아 사람이냐, 아, 아니면 어, 귀신 들렸느냐, 그것이 맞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예수님 사십구 절에 보니까 나는 귀신에 들린 게 아니다. 단지 나는 아버지를 공경할 뿐인데, 하나님 아버지예요. 자, 근데 너희가 나를 지금 무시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 스스로 자기 영광을 구하기 위해서 자꾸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그 영광을 구하고 판단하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만이 영광을 받으실 분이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만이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판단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렇게 그걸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자꾸 자기 자신의 영광을 구한다든지 아니면 자기를 어, 드러내려고 하는 어떤 그런 행위 자체는 사실 옳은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 또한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 가운데 오십오, 오십일 절을 보니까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자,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자, 어제 말씀 가운데서는 이제 들리는 것에 대하여 말씀하셨고, 그리고 들린 그 말씀이 믿어지는 거에 대해서 쭉 이야기가 되어지다가, 자, 오늘 말씀은 자, 들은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이 믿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진다라고 한다면, 자, 그 다음 단계는 어디까지 가야 돼요? 예, 말을 지키는 것까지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순종이란 얘기입니다. 근데 결국은 말씀에 순종을 하면, 순종을 하면, 자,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영생 또는 구원에 대해서까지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 이게 한 패키지예요. 한 패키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어, 그리고 그 말씀이 믿어지고, 믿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행할 수 있는 것, 거기가 우리가, 거기까지가 우리의 신앙의 패키지고요. 결국은 그것 자체가 사실은 그것에 대한 보상으로 우리가 죽음을 맛보지 않는 게 아니라, 그것이 곧 뭐에 대한 증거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자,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믿음을 또 다른 우리의 행위로 간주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왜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냐? 그러면 이거는 우리의 무엇인가의 노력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행위가 아닌 믿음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지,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노력으로 인한 또 다른 행위의 일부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들어서 믿은 다음에 행동을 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들리는 것과 아, 어, 믿어지는 것과 그리고 순종으로 나타나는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다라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 우리가 죽음을 보지 않는 거예요. 영생을 누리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구원받은 거에 대해서 요만큼이라도 자랑할 만한 게 있다 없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절대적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 가운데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씀이 막 믿어지고 내가 막 순종이 된다, 이게 내가 의로워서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다고 하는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으로 우리 삶 가운데 순종이라는 열매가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순종까지가 네가 나에게 속해 있다라는 증거이며 그것 자체로 인하여 너희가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근데 유대인들은 지금 이 이야기가 뭔지 아무리 얘기도 못 알아들어요. 자, 이들은 어찌 보면 일단은 예수님 소속이 아직 아니에요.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을 뿐만이 아니라, 자, 심지어 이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육신으로, 육신의 눈으로 보고 있는 이 땅의 것이, 이 땅의 것이 전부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의 인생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영적인 전체를 다 보고 있는 입장에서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님 말씀하신 것에 대하여 계속 귀신 들렸다고, 그러니까 이, 이 당시 표현으로 보면 귀신 들렸다는 표현인데, 자, 오늘날 표현으로 보면 그냥 미쳤다는 얘기예요. 제정신이 아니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유가 뭐냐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자, 아브라함도 죽었고, 자, 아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을 두 사람을 뽑으라 그러면 아브라함과 다윗이에요. 예, 아브라함보다 큰 사람이 없고요, 다윗보다 큰 왕은 없습니다. 자, 우리가 뭐 지혜의 왕이라고 해서 솔로몬을 얘기하는데 유대인들은 솔로몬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브라함과 그리고 다윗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냥 아브라함은 그들에게 있어서 씨앗이에요. 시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죽었는데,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 했던 구약의 모든 선지자가 다 죽었는데, 네 말이 영원히 죽음을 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게 도대체 말이 되느냐는 거예요. 그들은 죽어버렸는데. 그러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너, 그럼 네가 아브라함보다 큰 존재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사실은 그들은 이해적인 입장에서 지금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들의 질문 자체가 실제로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본질적 존재의 모습을 말씀하실 수 있게끔 지금 논쟁이 끌려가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계속 예수님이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리고 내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굉장히 추상적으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자, 이들의 질문으로 인하여서 지금 예수님이 누군지에 대하여 더 정확하게 말씀하실 수 있게끔 논쟁이 이끌려갑니다. 자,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이들을 지금 이해시켜 주시기 위하여 하는 지금 논쟁이 아니에요. 이 논쟁을 통하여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또 듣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통하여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지금 말씀해 주시려고 지금 이 논쟁을 계속 이어가고 계시는 거죠. 자, 넌 누구냐? 라고 이야기했더니, 자, 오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닐 거라니. 자기, 자기 자신에게 영광을 돌린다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겠죠. 근데 자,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가 내 아버지래요. 자, 저 앞에를 보니까 오십 절에서는 영광을 구하시는 이가 있고 판단하시는 이가 있어요. 그게 누구였냐면 아버지 하나님이었습니다. 자, 근데 자, 영광을 받으실 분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인데, 자, 영광을 예수님께 돌려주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광은 누구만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 받으시는 게 영광인데, 그 하나님만 받으실 영광을 어, 예수님이 돌, 예수님께로 돌려주시는 분이 계신데요. 그게 아버지고, 그 아버지가 누구냐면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그분이 바로 내게 영광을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님만이 경배를 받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구약이 되었던 신약이 되었든 어, 이 땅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자, 천사라고 이야기되어지는 존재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존재들 앞에 사람이 경배하려 하면 천사는 내게 경배하지 말라라고 거부합니다. 요한계시록에도 요한, 사도 요한이 천사가 나와서 이야기를 해줄 때 엎드려서 경배를 하려는 장면이 몇 번 나와요. 자, 그랬을 때 그 경배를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경배와 영광을 받으실 분은 딱 누구밖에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천사도 경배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구약에 등장하는 모든 하나님의 천사 경배를 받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거꾸로 얘기하면 경배를 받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라는 건데, 예수님까지도 경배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 스스로가 누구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자라고 이야기되어지는 가운데 경배와 제사를 받은 존재, 그게 사실은 신, 학자들에 의하면 어, 구약에 등장했던 예수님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경배는 천사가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 받으시기 때문에 구약의 경배, 사람의 경배를 받은 존재는 예수님이다라고 이야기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에게 경배, 영광을 돌려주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도 경배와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이다 라고 간접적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 오십오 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라. 자, 하나님에 대하여 사실 유대인은 모른다는 거예요. 예배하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모르고 예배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는 것인지 하나님을 모르는 가운데 예배를 하고 있는 것인지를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기껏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배하고 있는 대상인 그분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렇게 예배하는 것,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경우가 사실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셨던 그 말씀의 내용과 포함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뭐라 그래요? 예수님께 물어봤을 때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맞습니까? 우리 조상은 여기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어디가 맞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여기도 저기도 아니라는 거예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우리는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는지를 알고 드리고 너희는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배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예배하고 있는 그 대상이 누군지를 알고 예배를 드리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너희는 알지 못한대요. 그리고 나도 너희같이 어, 내가 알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너희처럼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나는 그를 알고 그 말씀을 지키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 어떻게 내어지냐면 결국은 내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대상에 대하여 알고 예배를 드리는지 모르고 예배를 드리는지에 대한 결과는 그 말씀을 뭐 하는 거에 있어요? 지키는 것에 있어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을 하고 있느냐, 순종하지 않고 있느냐를 보면 내가 예배를 드리는 그분을 알고 예배를 드리느냐, 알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증거가 된다는 거죠. 자, 우리의 믿음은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자, 뭘로 보여요? 여러분, 순종으로 보여요. 내가 하나님을 진짜 믿는 것인지, 그리고 내가 구원받은 자인지, 내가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고 있는지는 뭘로 증명이 되냐면 내 삶의 모습을 통하여 증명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면, 말씀하시냐면 내가 하나님을 안다, 아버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증거가 곧 뭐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지금 순종하고 있는 것이 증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의 모습이에요. 내가 정말로 내가 예배하고 있는 그분을 알고 예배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분에게 속해 있는 자라고 한다면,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스스로의 믿음을 여러분 확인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순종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아브라함이 구약시대 사람이에요. 근데 구약시대에 살았던 이 사람이 어, 그리스도에 대하여 그냥 어렴풋이나마 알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 어, 어떻게 보면 그냥 동경하다가 그렇게 살아갔던 존재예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잠시 어떻게 보면 실체는 아니지만 경험하도록 하셨거든요. 근데 어찌 보면 자, 조상 아브라함은 그렇게 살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근데 유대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너는 나이 오십도 안 됐는데 그러면 아브라함이 널 봤다라고 한다면 네가 아브라함을 오십도 안 됐는데 봤다라는 얘기가 되냐? 이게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오십팔 절에 예수님 스스로가 정확하게 누군지를 말씀하고 계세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자, 내가 이 땅에 있었다는 거야. 이 세상에 존재했다는 거죠. 자, 이게 계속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하고 연관성을 가지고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 예수님 스스로 내가 아브라함이 있기도 전에 있었던 바로 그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지. 자, 그들이 자, 또 화가 납니다. 그럼 이해가 안 되면 화가 나요. 자, 돌을 들어 치려 하거든 예수님이 자, 성전에 숨어서 또 피하십니다. 아직 때가 안 됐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자, 계속 논쟁이 이어지고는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이 누군지에 대하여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만 경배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합당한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정말로 내가 누구 소속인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는 자인지, 자, 우리가 스스로 점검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말씀을 잘 듣고 그리고 믿고 그 말씀에 지켜 행하고 있는지를 보면 내 믿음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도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아, 정말 어, 예수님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로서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